꼭 딜러를 통하지 않아도 최저 이자율로 진행하는 방법이 있지만 이건 조금 귀찮습니다.
좋아, 이번엔 진짜 제대로 구매하자. 따르르릉 따르르릉. 아, 네, 인천 바가지 중고차입니다. 네? 인천이요? 혹시 지난번에 출연했던 부천 눈탱이 중고차는 아니죠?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그 사람한테 계약금 500만 원이나 사기당했거든요. 아, 네, 호객님, 이번엔 그 정도까지는 안 할 테니까요. 염려 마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다름 아니고요. 제가 사기를 당했더니 돈이 없어서 자동차를 할부로 해야 되는데 1,000만 원을 할부하면 월 얼마씩 내야 되나요? 네, 호객님, 개인 신용도에 따라서 이자가 다 달라져. 내가 조회 좀 해드릴게. 아, 네, 감사합니다. 그럼 제 주민번호 알려드릴게요. 아, 네, 호객님, 조회는 완료되었고요. 한도는 한 1,000만 원 정도 딱 나오시네요. 60개월까지 26만 원씩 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네. 근데 저를 계속 호객님이라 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럴 리가 있나요? 호객님. 아, 그렇죠. 근데 월 26만 원이면 이자가 좀 비싼 거 아닌가요? 네, 이자는요, 고객님 신용도에 걸맞게 딱 19% 정도 됩니다. 이자가 왜 이렇게 높아요? 고객님, 중고차 이자는 원래 높아요. 그리고 고객님 신용도도 너무 낮으시고요. 게다가 신용카드도 사용 잘 안 하시고 이자가 높을 수밖에 없습니다. 금융이자는요, 다 개인 차이기 때문에 제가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어요. 아, 어쩔 수 없죠. 근데 너무 친절하시네요. 차 계약하시죠? 차 좀 추천해주세요. 아, 네, 저희가 경매차가 있는데요, 고객님. 경매차요? 오.
백꽁트를 처음 보시는 분들은 1편을 보고 오시면 이해가 좀 되실 거예요. 중고차 구매할 때 할부의 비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고차 할부 비밀에 대해서 아시는 분들 꽤 있겠지만 이자를 최대한 저렴하게 구매하는 방법을 모르시는 분들은 많습니다. 이거 알면 여러분들 돈 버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알려준 저한테 보답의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꽁트 영상에서 언급하는 19%의 이자, 19%의 이자면 굉장히 높죠? 하지만 이보다 더 높은 이자율로 자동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지난 5월 31일에 지인에게 전화가 왔어요. 본인이 타던 차량을 판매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직 할부가 남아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저는 혹시나 하는 마음에 할부가 얼마나 남아있는지, 이자율은 얼마나 되는지 물어보았어요. 카톡으로 남은 할부 내역을 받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두둥 18.9%의 이자로 차를 구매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해당 카톡 내용입니다. 이 카톡 내용을 보시면 제가 이렇게 말합니다. 18%에서 19%는 이거 완전 멍멍이 새끼야. 엄청 심각한 거야. 나는 할부 수수료 한 번도 남겨본 적 없어. 이거 거짓말 아니에요. 이런 고발적인 얘기를 하려면 저부터 안 그래야겠죠. 혹시나 제가 높은 이자율로 판매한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이 이 영상을 본다면 저는 뽀록나겠죠. 저는 평소에 잘 씻고 깨끗하기 때문에 이렇게 영상 찍는 겁니다. 딜러들은 제가 얄미울 수도 있어요. 4년 이상 영업하면서 남들이 하는 나쁜 짓 한 번도 안 한 건 뭐다? 믿고 보는 자돕tv. 특히나 사회 초년생 분들이 중고차 할부에서 눈탱이를 그렇게 맞더라고요.
한 대 더 맞아. 그 높은 이자로 살까 싶은데 아직도 너무 많은 젊은이들이 겉멋이 잔뜩 들어서 빨리 차가 타고 싶고 수입차가 너무 타고 싶은 심리를 이용한 딜러들 때문에 금리가 아무리 높아도 거래가 되고 있는 게 지금 현실입니다. 이자율이 금융권의 문제이기 때문에 딜러하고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렇지 않습니다. 비양심적인 딜러들이 할부에서 수수료를 챙깁니다. 수수료를 많이 챙길수록 이자율은 더 더 더 높아집니다. 현재 시점 기준으로 보통 신용이 3등급이면 이금융 캐피탈에서는 이자가 약 6% 정도 돼요. 사실 얼마 전까지는 더 저렴했어요. 3%에서 4%대도 있었습니다. 대출을 해주는 이금융 캐피탈에서는 이자율이 낮아지거나 또는 높아지거나 금리가 한 번씩 크게 바뀝니다. 더 이상 높은 금리로 제발 좀 구매하지 마세요. 그럴 거면 그 돈 저 주세요. 주변에 믿을 만한 지인 딜러가 있다면 그분에게 제 영상을 보여주시면서 보여주건 말을 하건 할부 이자를 최대한 낮춰달라고 하세요. 그리고 믿을 만한 사람이 없다면 저한테 부탁하세요. 저한테 차 안 사도 됩니다. 저한테 이득되는 건 전혀 없어요. 제발 믿으세요. 하도 비양심 딜러들이 거짓말을 치니까 소비자들이 의심이 늘 수밖에 없어. 하여간 저는 그냥 도와드릴 뿐입니다. 대신 구독과 좋아요, 알림 꼭 딜러를 통하지 않아도 최저 이자율로 진행하는 방법이 있지만 이건 조금 귀찮습니다. 하지만 할부 대출을 완전히 진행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할부 한도와 이자율을 확인만 하는 정도는 그다지 어렵지 않습니다. 본인이 직접 캐피탈의 홈페이지나 대표 전화를 통해서 다이렉트로 확인하면 본인의 최저 이자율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홈페이지에서 조회가 안 되는 캐피탈들도 많습니다. 캐피탈 같은 경우에는 어플이나 홈페이지에서도 조회가 가능합니다. 현재 어느 캐피탈의 금리가 제일 저렴한지는 솔직히 정직한 딜러한테 물어보는 게 가장 빠릅니다. 여튼 본인이 직접 홈페이지나 대표 전화로 알아본 금리는 100% 정확하지는 않습니다. 할부 승인 심사를 진행을 해야지만 정확한 본인의 이자율이 나옵니다. 대출 심사를 진행하는 게 혼자 하기엔 조금 어렵다곤 했지만 막상 하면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도 직접 하는 게 어렵고 귀찮다면 믿을 만한 딜러와 같이 상의하여 진행하면 손쉽게 가능합니다. 이전에는 캐피탈이 은행권보다 금리가 낮은 경우가 있었지만 현재 시점 기준으로는 1금융권 은행에서 자동차 대출을 받는 것이 제일 낮은 이자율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은행에서는 4대 보험 가입 기간이 1년 이상 가입이 되어 있어야 자격 요건이 갖추어진다는 점 알고 계셔야 할 겁니다. 다음 영상에는요, 할부보다 더 큰 비밀이 숨겨져 있는 리스와 렌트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할부보다 스케일이 엄청 커요. 이 영상을 딜러들이 보면 저는 밤길을 조심해야 될지도 모릅니다. 다음 영상은 알면 진짜 돈 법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누르시고 대기 타시기 바랍니다.